맥세이프 보조배터리 4종 비교 리뷰입니다. 15W 무선 충전과 PD 22.5W 충전을 확인하세요. 각 제품의 성능을 자세히 분석합니다. 5위입니다. 놀라운 혜택, 맥세이프 호환 보조배터리가 60% 할인, 15W 무선 충전과 PD22, 5W 고속 충전을 지원하며 C타입 포트와 카드 형태 디자인으로 휴대성까지 갖췄어요. 지금 바로 19,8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초고속 충전 SPEEDY 슬림 듀얼 보조 배터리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000mAh 대용량의 C타입 케이블과 8핀 젠더까지 완벽 구성. 지금 바로 74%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TRYSEK 맥세이프 보조배터리 놀라운 할인으로 만나요. 1000mAh 대용량의 무선 충전, 고속 충전, 핸드폰 거치 기능까지. 지금 바로 68% 할인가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벨킨 부스트업 15W 고속충전 보조배터리 1000mAh 대용량의 3포트 지원으로 여러 기기를 한 번에 충전하세요. 23% 할인된 33,400원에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15W 고속 무선 충전과 60W 케이블 증정의 놀라운 혜택. SHOUER 보조배터리 SH-W40을 파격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62%